가을은 독서의 계절이죠. 생각이 많아지는 계절인 만큼 책 읽기도 딱 좋은 계절입니다. 독서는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나의 생각과 마음의 양식을 채워주는데요. 그러면서 내면의 자신을 성찰하며 끊임없이 나와 만나는 연습을 하기 때문에 느리지만 진정한 내 삶을 변화시킵니다. 그만큼 독서는 내 삶을 살아가는 힘을 키워주기 때문에 우리에게 중요한 습관입니다. 용산구에서는 구립도서관부터 작은 도서관까지 총 서른두 곳의 도서관이 있는데요. 많은 구민들이 독서를 통해 독서 문화를 서로 공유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태원 이동 회나무 도서관을 찾아가 봤습니다. 이태원 이동 주민센터에 위치한 회나무 작은 도서관은 옹기종기 주민들이 모여 마음의 양식을 쌓고 성찰의 시간을 갖기 딱 좋은 곳인데요. 책 읽기를 즐기며 살아가는 힘을 키워가는 이태원 이동 회나무 도서관 이용 주민들. 그들이 생각하는 독서는 어떤 걸까요?
음, 뭐랄까, 친근함? 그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어, 내, 우리 반 친구 엄마가 책을 대여해 주는 곳, 이렇게 편하게 접근할 수 있는, 그냥 맘 편하게 갈 수 있는 그런 도서관이라서 좋은 것 같아요. 가장 최근에 우연찮게 저도 추천을 받아서 읽은 책인데요. 책 제목은 Give and Take. 뭔가 요즘 현대인들의 가장 보편적인 행동 패턴을 얘기하는 것 같지만 그 책의 부제는 주는 사람이 성공한다입니다. 호구형 giver형이 될 것이냐, 아니면 성공한 똑똑한 giver형이 될 것이냐, 이 두 가지를 나누는 그 giver의 기준이 뭐냐, 거기서 그거를 얘기해 줍니다. <laughs> 제가 그래서 이 책을 추천하고 싶어요.
네, 저, 제가 요즘에 시를 잊은 나에게를 어, 라는 시집을 읽고 있는데요. 네, 그 시는 제가 아는 시도 있고 모르는 시도 있어서 어, 여가 시간 이용할 때 읽, 읽게 되면은요, 어, 나름대로 마음의 평화와 또 어, 잔잔한 그런 마음을 느낄 수 있어서 제가 이 책을 추천합니다.
여러분, 책을 읽읍시다.
책을 읽읍시다. 책을 읽읍시다.
책을 읽읍시다.